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한날을 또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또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 귀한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이 하루를 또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왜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 말씀 시편 팔십육 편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자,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팔십육 편의 말씀도 제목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기도이죠. 오늘 시편 말씀은 계속해서 다윗이 매우 어려운 처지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매우 가난하고 궁핍한 처지에 있다라고 말하고 이 절 말씀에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라고 말하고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에 가난하고 궁핍하다 이 말은요, 비참하다 또는 고통스럽다 이런 말이에요. 현대인의 성경으로 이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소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처럼 급박하게 하나님을 도우심을 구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래서 십사 절에 오늘 읽지 않았지만 십사 절 말씀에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 이 말씀을 또 현대인의 성경으로 바꿔서 이렇게 보시면 하나님이시여 교만한 자들이 와서 나를 치고 잔인한 무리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며 그들이 주를 멸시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교만한 자라고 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단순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자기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적들을 표현하는 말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신의 힘만 믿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요, 죄에 대해서 또 죄의 대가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합니다. 무관심하죠. 그래서 어떤 수단이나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 잔인한 행동도 서슴지 않는 거예요. 바로 오늘 다윗이 이처럼 극악무도한 원수들로부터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더욱 놀라운 한 가지는 이러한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사람이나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생명을 위협받고 있는 이때 뭐가 좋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 되어지면 기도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원망과 불평이 나오기 마련이에요. 여러분 매주마다 이렇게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교회에 이제 구제비를 받기 위해서 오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거든요. 그 중에 유독 제 기억에 남고 그런 분이 하나 있어요. 누구냐면 교회를 다니신대요. 본인도 교회를 다니시는데 자신의 처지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오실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세요. 믿는 사람이 이렇게 살아도 되겠습니까? 그 말은요, 자기가 어떤 겸손한 표현이 아니고요, 원망 섞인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데 왜 자꾸 이렇게 어렵게 사는가?
연세가 저보다 더 많으세요. 이런 시간들이 오래 가다 보니까 자꾸 불평만 나오는 거예요. 제가 한 번은 어, 혼냈다는 표현은 그렇지만 되게 좀 혼내는 그런 어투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믿음을 가지셔야죠 하면서 <laughs> 좀 야단 비슷하게 했던 적이 있는데 너무 원망하고 불평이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그 고통의 시간이 오래 가면 찬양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도와주실 수 믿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지요. 그러나 상황이 이런 고통의 시간들이 오래되면 찬양이 어려워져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 목사님 통해서 나누는 사무엘상 아 이런 말씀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다윗은 계속해서 어려움을 받습니다. 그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찬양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그 찬양의 내용을 보니 더욱 귀해 보이는 것이에요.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이다. 또 칠 절 말씀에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특별히 이 칠 절 말씀은요, 젊은 청년들을 통해서 복음성가로 씨씨엠 같은 가사로 많이 불리워지고 있는 찬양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군가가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내가 어떠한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라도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그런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바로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확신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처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반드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그러니 어떤 어려움에 있을지라도 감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과 확신이 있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어요. 그리고 당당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시간, 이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하나님을 나의 구주라고 믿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또 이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에서 이 하루를 살아갈 때 가져야 될 바로 신앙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오늘 하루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나누는 말씀이지만 우리의 상황은 계속해서 여전히 어려워집니다. 어떤 학자들은요, 매스컴을 보니까 또 한 번의 어려움이 또 올 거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괴롭습니다. 끝날 것 같은데 또 온다고 그러고, 끝날 것 같은데 또 온다고 그래요. 지칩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으로 더욱 우리의 신앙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희들을 절대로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 하나님을 믿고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또 소망을 가지시고 참된 평안과 기쁨과 감사 속에 다윗과 같이 찬양하는 복된 한 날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시간, 귀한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또 새 힘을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바라건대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날도 힘들고 어려운 삶의 여정 속에 있지만 다윗과 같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 믿음이 오늘 또 우리를 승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건대 오늘 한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음으로 확신함으로 우리의 입술 가운데 찬양만이 가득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